안녕하세요, 마녀공방입니다. 어, 여름에 입는 간단한 원피스를 원하, 많이 원하셔갖고 그냥 라인 안 들어간, 라인 들어간 거를 입으실 거면 프린세스 라인을 검색해서 그거를 따라 하시면 되고요. 일단 원형을 이렇게 놓고 원형을 따라 그리시고요. 여기서는 소매 없는 옷을 하시긴 하는데 편하게 입으실 거면 일 점 오를 늘려주시고요. 품을 많이 늘릴수록 겨드랑이가 보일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일 센티미터만 권합니다. 일 센티미터 정도 옆으로 나가시고요. 내가 원하는 길이도 늘려줍니다. 뭐 육십을 하겠다 그러면 육십을, 오십오를 하겠다 그러면 오십오를 하셔서 저는 일단 육십으로, 허리 아래에서 육십 정도 하시면 무릎을 살짝 덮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긴 게 유행이라서 롱으로 하실 거면 한 팔십, 뭐 팔십오 정도 이렇게 늘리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일 센티미터 늘린 것도 그대로 밑으로 쭉 내려줘요. 그러면 네모 박스가 하나 생깁니다. 어, 원래는 그 나시 옷을 할 때는 여기 겨드랑이를 파주는 게 아닌데 일 센티미터 올려줘야 됩니다. 근데 제가 원형 그릴 때 품이 크신 분이나 이런 분들은 여기를 강제로 이십일 이상 내리지 말라 그래서 그냥 하면 옆에가 겨드랑이가 받친다 그러시는 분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여름이니까 일 센티미터만 깎아줄게요. 그 다음에 밑에는 길게 하실 분은 팔 센티미터 정도 늘려주시고요. 무릎 아래 이렇게 하시는 분은 한 육 센티미터 정도만 늘려주셔도 돼요. 여기를 많이 늘려준다고 해서 플리어 스커트처럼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주름이 많이 지는 건 아니에요. 뭐 육 센티미터나 팔 센티미터 늘려서 일 센티미터 내려준 거랑 사선으로 이렇게 박시하게 이렇게 그려주면 끝이에요. 그래서 일단 사선으로 나간 거는 옆으로 나가면 옷이 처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각 맞추셔서 하시든지 아니면 일 센티미터를 꼭 올려주세요. 올려주고 전체를 이 등분을 이렇게 하셔서 곡자로 십삼 센티미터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없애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일 센티미터 팠으니까 이렇게 좀 파주시고요. 어, 어깨를 보시면 파줄 때 얼마만큼 파주냐고 물어보는데 평균적으로 어깨를 삼 등분을 하세요. 이렇게 하나, 둘, 삼 등분 하셔서 삼분의 일 선을 파셔도 되고요. 삼분의 이 선을 파셔도 돼요. 뭐 쇄골 라인이나 이런 데가 예쁘시면 여기를 여름이니까 확 파셔도 되고, 나는 많이 파는 게 싫다 그러면 삼분의 일 선에서 파시고, 그 중간은 이 등분 해갖고 이 등분선 이렇게 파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파는 거는 맘대로 하셔도 되고, 밑으로 내리는 거는 일 센티미터만 내려줄게요. 내려준 거를 직선을 좀 이렇게 그리시고요. 여기는 최소한 삼 등분 하면 어깨가 보통 한 십일 정도 되니까 삼 센티미터나 뭐 사 센티미터 정도 판단 말이에요. 그 정도는 파야지 머리가 들어가요. 안 그러면 앞에 트임을 주거나 뭐 뒤에 트임을 주거나 아니면 단추를 달거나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삼분의 일 선에서 하면 이런 식으로 하시고, 삼분의 이 선으로 하시면 파란색으로 요렇게, 아니면 빨간 선 그리고 팔도 더 파고 싶다 그러면 요렇게 하셔가지고, 여기도 팔 때 어디를 기준으로 둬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품선 여기를 직각을 만드셔가지고요, 암홀라인 여기 제일 중간에 제일 쏙 들어간 거랑 직각을 이렇게 만드세요. 여기 삼 등분을 요렇게 해 놓으시고요. 삼분의 일 선이랑 얘랑 요렇게 해서 여기를 요렇게 파주시면 라인이 되게 예쁘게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 파는 걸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럼 요렇게 여기 삼분의 일 선까지만 요렇게 파주는 거예요. 되게 조신한 나시가 돼요. 그럼 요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를 더 파주고 싶으신 분은 점선으로 이렇게 확 파내시면 여기가 확 파지고 여기도 파고 중간에만 선이 가늘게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랑 요거를 해줄 거예요. 어, 뒷판이 끝났고요. 여기는 뭐 바이어스, 바이어스 치시면 돼요. 나는 바이어스는 너무 허접해 보인다. 약간 고급지게 하고 싶다. 그러면 겨드랑이에서 사 센티미터 내려주시고요. 가슴선을 이 등분을 해줘요. 그래서 사 센티미터 한 거랑 이렇게 여름에 아주 고급진 옷에 보면 안단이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 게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파란 여기 요렇게 해서 안단을 넣어서, 안감을 안 넣으셔도 안단을 넣으면 소매 둘레 정리가 되고 목 둘레가 정리가 돼서 되게 예쁘게 나오는 경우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바느질이 되시는 분은 이렇게 안단을 넣으시고요. 바느질이 안 되시는 분은 그냥 바이어스 치시던지 그냥 오버쳐, 오버쳐 갖고 하시면 이런 데가 울어요. 그러니까 꼭 바이어스 쳐야 됩니다. 이렇게 허리가 들어가게 하시는 분들 여기서 허리를 들어오시면 돼요. 여기서 원래 원형선이라 이렇게 허리 들어오시고 여기서 이렇게 나가시면 되거든요. 근데 요렇게 하실 때는 지퍼나 단추 달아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허리를 들어가게 하시면 가슴이나 엉덩이가 안 들어갑니다. 가끔씩 옆구리에 혼설 지퍼 힙라인까지 달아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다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옆에다 달아봤는데 생각보다 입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간단하게 할 거면 그냥 파기만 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일단은 아까 육십 센티미터 늘려줬으니까 똑같이 육십 센티미터를 늘려줍니다. 그리고 품 일 센티미터 늘렸으니까 일 센티미터 늘려주시고, 그리고 옆에도 팔 센티미터 늘렸으면 팔 센티미터 늘려주시고, 육 센티미터 늘려주셨으면 육 센티미터 늘려주셔가지고 품을 일 센티미터 늘려주시고, 밑으로 내려가는 건 아까 뒷판을 일 센티미터 파줬잖아요. 그러니까 앞판은 이 센티미터 파줄게요.
그리고 날씬하신 분은 뒷판에 여기, 어, 안 파주신 분은 앞판도 파주지 마세요. 그대로 원형 그대로 사용하세요. 그러니까 살이 없고 날씬하신 분은 원형을 파를 파지 말고 하시고요. 약간 제가 할 때 원형을 수정하라 그러신 분, 약간 뚱뚱하신 분들은 뒤에는 일 센티미터, 앞은 이 센티미터 정도 파주세요. 잘못하면 겨드랑이가 보여가지고 안 파는 게 좋기는 한데 그럼 받치니까 파주시고, 이렇게 직선을 그, 그어요. 여기는 일 센티미터 올리는 게 아니고 얘 다트가 있잖아요. 다트를 안 박아줄 거예요. 그러니까 뒤치수를 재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여기를 일 센티미터를 내려줬고 앞에는 이 센티미터 내려줬잖아요. 이 센티미터 차이 나고 여기 일 센티미터 올려줬으니까 아마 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뒤치수예요. 뒤에 치수를 재서 얘를 다트를 신경 쓰지 말고 뒤에 치수를 재서 차이 나는 만큼을 여기를 없애는 거예요. 얘도 이 등분 하셔서 차이 나는 만큼 이렇게 여기는 차이분을 없애는 거예요. 그래야지 앞뒤 길이가 딱 맞아요. 그렇게 하시고 여기도 직선으로 살짝 그어놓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품선에서 암홀 라인 쏙 들어간 거랑 직각을 맞춰서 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놓고요. 뒤에는 아까 삼 등분에 얘는 사 등분 하세요. 사 등분해서 사분의 일 선이랑 굴릴 때 예쁘게 굴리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하셔서 요렇게 굴리면 예쁘게 굴. 그러니까 여기 하실 때 이렇게 하지 말고요. 여기는 직선을 일, 이 센티미터 꼭 하세요. 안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사과처럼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서 여기 직선 꼭 직선 일, 이 센티미터 쓰시고 암홀자를 사용하세요. 암홀자 없으신 분은 점선 찍어서 요렇게, 그러니까 몸판이 많이 파져나가잖아요. 요렇게 하시고요. 어깨도 아까 뒤에처럼 삼 등분 하셨으면 삼 등분 하시고 아니면 이 등분 하셨으면 이 등분 하셔서, 저는 삼 등분 했으니까 요거랑 앞에는 여름이니까 좀 파줘도 되니까 요거를 반을 할게요. 가슴선 반을 하셔서 암홀자로 이렇게 그리시면 되는데 요게 예쁘게 안 그려지신다는 분이 많아요. 그럼 요건 예쁘게 그리려면 여기를 한 칠, 팔 센티미터를 요렇게 칠 센티미터 정도는 팔 센티미터를 직선으로 하시고요. 그 다음 여기 어깨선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나면 삼 센티미터 파준 거 요걸 요렇게 하신 다음에, 그러면 스퀘어 네크라인, 네모난 네크라인 요거 사용하셔도 돼요. 혹시나 스퀘어 네크라인 사용하실 분들은 안단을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얘는 바이어스를 칠 수가 없어요. 요렇게 하셔갖고 요 끝에만 암홀자를 놓고 요렇게 그리시면 진짜 예뻐요. 했을 때 그냥 우리가 그리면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그러면 잘못하면 V자, 난 V자 안 그렸는데 V자처럼 그려지니까 요렇게 하시고요. 요 중간에 일 센티미터는 꼭 엠피 시키셔야 돼요.
이게 라운드 옷을 할 때 작게 파줬던 많이 파줬던 꼭 엠피를 일 센티미터 정도 시켜주셔야지만 이렇게 뒤집어지는 현상이 나타나지. 안 그러면 여기 백 퍼센트 이렇게 속옷 다 보입니다. 브라자가 다 보이기 때문에 꼭 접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하시는데 요것도 어깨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 파고 싶으면 여기서 이렇게 아까 삼 등분해서 왜 중간에만 하실 거면 이렇게 이렇게 얄쌍하게 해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어떤 분이 댓글로 앞에 트임할 때 앞에 단추 다는 거 얘기하셨는데 이 상태에서 단추를 다실 거면 여기에서 단추 여민분을 이 센티미터나 이 점 오 정도 주시면 돼요. 직선으로 그냥 쭉. 단추 여민분 줘갖고 단추 달아도 괜찮습니다. 단추 달면 약간 정장 느낌 나면서 위에 가디건이나 뭐 자켓 걸치면 되니까 어 약간 비치웨어를 입고 싶으신 분은 여기를 이렇게 끈다리 옷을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면 끈다리 옷은 여기서 변형을 하시면 가슴선 여기에서 아까 칠, 팔 센티미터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한 팔 센티미터나 구 센티미터 이렇게 들어오셔갖고 어깨를 이 등분 하세요. 여기서 이렇게 하시고 이 부분은 이렇게 파셔도 되고요. 여기도 뭐 이렇게 굴리셔도 되고, 그럼 이렇게 하시면 어 이렇게 해서 끈 이렇게 달리는 이런 옷을 만드실 수 있어요. 끈다리가 별거 아니에요. 여기서 이렇게 파시고요. 끈, 끈 길이는 여기 재고 뒤에 재서 따로 만들어서 끼워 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혹시 끈다리 하실 분은 여기서 변형하시면 뒤에도 마찬가지. 뒤에는 가슴선을 자르는 거예요. 여기를 자르셔서 여기도 칠, 팔 센티미터 들어와서 이렇게. 그럼 이 끈이랑 뒤에 끈이랑 센치 재서 길게 하나로 해서 하면 끈다리 원피스. 요새는 젊은 사람도 이렇게 해갖고 왜 뭐 티셔츠나 원피스 위에 끈다리 입기도 하잖아요. 여기도 모양을 낼 거면 이렇게 V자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약간 이렇게 굴리셔도 되고. 그러면 뭐 요런 모양이 되거나 이런 모양이 되거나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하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비피점이 여기기 때문에 여기를 잘라도 가슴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하셔도 되니까 어, 밑에를 약간 플레어처럼 퍼지게 하고 싶으면 비피점이랑 얘랑 연결하셔가지고 여기 선을 하나 이렇게 해요. 그런 다음에 뒤치수를 여기를 맞추지 말고 다트를 접어주면 여기가 이렇게 벌어집니다. 그러면 플레어 스커트 더 넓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옆에를 많이 늘린다고 해서 플레어가 되지 않으니까 여기를 잘라서 늘리고 뒤에는 여기서 다트를 접어서 여기를 잘라서 늘리시면 확 퍼지면서 약간 러블리한 옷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패턴 하나 가지면 여름인데 여름에는 붙는 거 싫으시니까 이렇게 하셔갖고 인견이나 레이온이나 마직 종류로 옷을 해 입으시면 시원하게, 벌써 더워지기 시작하니까 시원하게 하나 만들어서 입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